검사계 19개가 아니라 8개 중 검사계 하나, 500제, 도경수. 솔직히 내가 잘못한 것은 인정한다. 하지만 잔고는 손정현 것이 맞지만 엄마 통장에서 이체한 것은 나다. 수수료에 대한 500억은 어떻게 한 것인가? 본사와 함께 수수료로 500억을 한 것이 아니라 순정에 치킨을 한 것이 아니라 씨제이 계획해 준 건가? 아니요. 엠모 엔터테인먼트에 계속 정윤이 언니한테 물어보지만 엠모 엔터테인먼트에 1년 프로모션을 다녔어요. 매월 CJ 행사와 함께 1,000억의 월급과 CJ 행사를 추가하여 300억을 추가받았습니다. 따로 가입하는 돈을 받지 않고 받았고요. 밴을 무단이 아니라 엄청난 돈을 주겠다는 걸로 밴을 탑승했죠. 네, 그거랑 또 행사도 하였었습니다. SNS 매상차가도 하였고요. 기본 3천억 이상부터 매상차가를 1600번도 넘게 했죠. 총 인사이트까지 해서 5,000원 번 정도 한 다음에 할까 고민하고 엑소가 안 끝나서 3년 정도 한 다음에 군대 갔다 와서 할게 라는 거는 아주 기고만장합니다. 전해줄게 그럼 라고 하고 2월 2일날 우리가 안 준다고 지나간 게 분명한데 왜 우리한테 계속 달라냐, 채탑이랑 정지훈이 그러는데 우리가 계속 주겠다고 이영자처럼 끌고 물어진 거야. 얼마나 잘 나가 보이나 보게. 근데 안 그런 게 아니라 분위기가 잘 나가긴 해. 그래서 주겠다고 한 거지만 약속은 판결을 받고 공보까지 했는데 약속 기간은 분명히 어긴 것은 맞다 하면서 배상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음.